안녕하세요. 여르미네 다육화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퇴근하기 전에 이제 포장은 다 보냈고요. 퇴근하기 전에 오늘 몇 개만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요 아이는 지금 밀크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 밀크금 뿌리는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제 분갈이를 했는데 요렇게 이제 물이 들고 있거든요. 얘들은 이제 중품으로 보시면 돼요. 대품은 아니에요. 자, 십구 센티미터, 뭐 십팔 센티미터. 근데 얼굴이 더 피면 어, 또 더 커져요. 지금 목대 요렇게 좋고요. 자, 요 밀크금들은 제가 오늘 어, 요거는 자, 얼굴이 조금 요렇게 피면서 반질반질 조금 더 묵으면 단단해지거든요. 자, 요거는 오늘 이만 원에 요 이쁜 아이 먼저 어, 요런 애들 물리면 상당히 이쁘거든요. 자, 이만 원에 오늘 얘들 어, 첫 주자로 나갑니다. 이만 원 드리고요. 음, 또 오늘 물건이 요렇게 요런 애들은 얼굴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먼저 요렇게 요런 애들은 먼저 내보낼게요. 요런 애들 좋은 애들 먼저 내보내겠습니다. 자, 좋죠. 얼굴 이만 원에 갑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 공주 철화라는 아이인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얘가 사이즈도 상당히 좋아요. 어, 얘는 솔직히 더 묵혀서 조금 더 크게 거의 삼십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판도 통판으로 굉장히 예뻐요. 근데 얘가 이제 조금 더 물이 들면 약간 여신 철화 같이 이렇게 물이 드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어, 요렇게 목대는 요렇게 생겼고요. 핑크 공주 철화 요거는 제가 솔직히 조금 더 여기서 굳어지면 얘가 얼굴이 더 커지면서 색도 엄청 이쁘게 들어오는데 요 아이는 제가 오늘 십삼만 원에 하나 내볼게요. 쌩얼도 요렇게 요렇게 앞에 있고 목대도 좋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얘는 이제 약간 핑크가 아니고 아주 진 약간 레드에 가까운 핑크예요. 그래서 요런 애들이 물이 들면 상당히 이뻐요. 요거 십삼만 원에 하나 내볼게요. 그리고 오늘 물건이 제가 물건이 한 천 개 가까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구자야 되나 지구자야 되나 제가 지금 걱정이 한 걱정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 물건 기다리는 중인데, 아, 지금 분갈이 해놓으려고 분해는 흙을 다 담아놨어요. 반쯤은 담아놨어요. 그냥 농장에 이제 심겨져 있는 채로 우리가 키우면 잘 빨리 안 굳어지더라고, 이쁘게. 그래서 분갈이는 거의 저는 하는 편이에요. 하는 편. 예. 그리고 이게 뭐 하루 만에 다 끝나지는 않겠지만 이제 요 아이는 핑크 여왕 철화 대품이고요. 완전히 통판입니다. 통판. 자, 센치, 어, 삼십 센티미터.
뒤쪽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이제 꽃담분도 요런 완전히 내품이랑 좀 중품 심을 수 있는 애들은 뒤에 요렇게 보시면 통판이에요. 어, 중품 심을 수 있는 아이들이랑 꽃담분도 오늘 들어옵니다. 자, 요렇게 어, 요런 애는 조금 여기서 색감만 더 입혀 놓으면 어, 가격대가 팍 올라가는데요. 얘는 오늘 제가 십이만 원에 한 개만 내보겠습니다. 여기 자구도 많이 속에도 달고 있어요. 완전히 판도 좋고요. 오늘 십이만 원에 요즘에 이제 철화가 대세예요. 대철화가. 그리고 얘는 어, 블랙 로라 소개했던 아이인데, 자, 오늘 한 개 요거 육만 오천 원에 한 개만 낼게요. 육만 오천 원. 요렇게 어, 물이 들어오면서 얼굴이 풀리면서, 자, 블랙 로라고요. 육만 오천 원에 지금 제가 이제 약간 이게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이쁨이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색감 보세요. 이런 거 한 칠, 팔만 원 받는 애들인데 오늘 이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얘는 육만 오천 원에 하나만 가볼게요. 육만 오천 원에 하나만 가보고요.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자, 그 다음에 요 마이바흐 있잖아요. 이 아이는요, 요거 아마 제가 갖고 온 지 몇 달이 돼서 뿌리도 상당히 좋고요. 어. 여기 보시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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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애들이 여기 지금 자구도 보세요. 요런 애들이 물들었을 때 상당히 이쁘고요. 얘는요, 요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세상에 여기 보세요. 대단하죠? 이렇게. 자, 요 아이는 오늘 삼만 원 가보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속에 자구 나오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뭐 삼만 원 마이바흐. <gasps> 세상에 요 포인트 보세요. 삼만 원 갈 거고요. 얘는 뿌리는 다 있습니다. 뿌리 다 내려놨고요. 이제 조금 얼굴이 덜 피긴 했는데 금방 또 펴요. 한 십팔 센티미터 전체적인 폭은 그래요. 자, 요거는 삼만 원에 갈 거고요. 어, 이거 들고 가야지. 그 다음에 헤헤. 음, 포세이돈. 마지막 하나 남은 포세이돈 우리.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포세이돈 삼만 오천 원. 이거는 무조건 업어가세요. 약간 깊이 심겨져 있어서 그런데 목대도 굉장히 좋아요. 완전 목질화된 아이고요. 약간 이게 금이 이제 이런 파란 요거보다 금이 많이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요런 애들이 물들면 상당히 이쁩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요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다 팔고 이제 한 개 남았던 거예요, 한 개요. 그 다음에 맨날 돌면 거기가 거기 같은데 이것도 아까 핑크 공주 요 아이도요. 제가 이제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가격이 같아요. 근데 아까 그게 훨씬 더 크고 풍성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 먼저 내보내려고 이제 올린 거고요. 에야. 그리고 그리고 음, 뭐를 보여드릴까? 좀 확 눈에 들어오는, 아, 요 웨딩드레스도 이제 한 마지막이 마지막인데, 자, 요렇게 얼굴이 동글동글해지면서, 자, 웨딩드레스 이제 이게 마지막인데요. 자, 요거는 제가 싸게 가봅시다. 오만 오천 원에 가볼게요. 이렇게 큰 아이, 제가 엄청 묵혀놓은 아이예요. 웨딩드레스예요. 요 아이는 한 이십육, 칠 정도 나와요. 자, 요렇게 뒤쪽에도 다 자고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 굉장히 좋고 얼굴 이렇게 동글동글해졌어요. 자, 오만 오천 원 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맨날 그게 그거 같고 그렇죠? 그래도 볼 때마다 변화가 있어요. 전 매일 보는데도 변화가 있습니다. 요거 보실래요? 붉은 악마, 햇빛 많이 본 쪽, 덜 본 쪽이었는데 얘도 보세요. 새파랬었는데 지금 들어오잖아요. 음, 요 붉은 악마 멋지네. 얘는 앞에 요게 너무 이쁘네. 얘는 층수가 이렇게 좋아요. 붉은 악마가. 애들이 나중에 물들었을 때 훨씬 멋져요. 한 이십육 센티미터 나오는데 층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얘가 점점 굳어지면 요런 식으로 돼서 새빨개집니다. 자, 요 아이는 오만 오천 원까지 드릴 수, 어우, 엄청 컸어요. 얘가 좀 안 했었거든요. 와, 이렇게 커졌네. 오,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와, 그래서 이제 분이 너무 크지 않은가 했는데 딱 적당하게 이제 생겼어요. 오만 오천 원 갈게요. 얘는. 와, 요거는 완전히 조금 굳어지네. 얘는 이제 굳어질래. 곧 굳어집니다. 분갈이 했기 때문에. 자, 얘는 제가 요거는 어, 붉은 악마 요거는 어, 싸게 드릴게요. 요 아이는 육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육만 오천 원. 근데 층수는 저는 물 드는 거는 어차피 들기 때문에 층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고 요 줄리아 때문에 <laughs> 이거를 누가 찜을 하셨어요. 제가 줄리아를 몇 개를 팔았, 찜을 하셨는데, 어, 요 아이가 요렇게 사진을 또 드렸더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어, 요 아이 상당히 이쁘네. 같이 제가 뿌리를 내리고 했는데 굳어지긴 얘가 훨씬 더 빨리 굳어졌고요. 요 아이는 한 이십구, 삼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목대도 요렇게 좋아요. 근데 요 줄리아, 요 줄리아도 제가 요거는 육만 오천 원에 갑니다. 육만 오천 원에 갈게요. 상당히 이쁩니다. 얼른 업어가세요. 지금 요거 하신 분이 요거 가져갈지도 몰라요. 사이즈 차이 많이 나죠. 육만 오천 원 갈게요. 그 다음에 어, 얘들은 물들기 전에 들어오면 나가버려가지고 내가 아주. 요거는 이제 향비철화라는 아이, 향비철화. 이게 뒤태예요. 근데 뒤쪽에 이렇게 생어를, 생어를 하나 달았는데 이 향비철화도 물들면 상당히 이쁘고 지금 가격대 엄청 올랐더라고요. 엄청 올랐습니다. 사이즈 대박. 삼십 센티미터 넘어. 삼십 센티미터 넘어요. 자, 요 향비철화 지금 저희한테 이런 애들 들어오면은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에 들어와요.
제가 오늘 십삼만 원에 하나 갈게요. 향비철화. 자, 요러고요. 띠, 띠리, 띠리리. 가끔가다 한 번씩 막 혼자 춤, 춤도 추고 그런답니다. 제가. 음, 혼자 막 춤도 추고 그래요. 골 때리지요. 하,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이제 며칠 전에 어, 어제 그저께 올린 요 비치 유리금을 팔랐어요. 요 아이 보세요. 얼굴이 이렇게 장미꽃처럼 뒤집어졌죠. 지금 얘 이제 금줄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자, 어떻게 변하느냐 하면, 어, 어디 갔어? 어떻게 변, 변하느냐 하면, 어, 저쪽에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 잠깐만요. 요 아이가 이제 일 단계, 이 단계까지 왔죠. 자, 일 단계는 초록초록, 이 단계 이제 금줄을 쫙쫙 올려. 그 다음에 요렇게 삼 단계는 요렇게 금이 요렇게 진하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봤을 때 지금 비치율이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는 얘가 끝내주네요. 오, 얘는 삼십 센티미터? 요쪽으로 재면 삼십 넘어요. 근데 요 안에 칠만 원 가봅니다. 와, 목대도 대박 좋다. 요렇게 와, 끝내주지요. 이건 칠만 원 가볼게요. 칠만 원. 너무 이쁘네요. 비교되잖아요. 요런 애들하고 가격도 다 똑같게 들어왔는데. 그죠? 지금 얘들은 아직. 근데 얘는 완전히 와, 너무 멋지다. 지금 저게 이제 막 심으려고 분울에다가 흙을 막 담아놓기는 했는데 저거 갖다 택도 없어요. 지금 몇백 개가 들어오잖아요. 자, 요러고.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어, 그거 부동전 일 미터 이십짜리요?
메다 메다.
메다짜리? 그럼 수도꼭지하고 만 칠천 원하고 수도꼭지는 오천 원. 음. <laughs> 나 웃기다. <laughs> 자, 자, 자. 어, 나 이사벨라도 다 나갔어요. 요거는, 요거는 지금 누가 해놓은 거고, 요 큰 대품 십오만 원짜리 하나 남았어요. 근사하죠? 자, 십오만 원짜리 이게 마지막이고, 지금 현재 이사벨라가 들어온 아이가 없어요. 조만간 들어올 건데 저는 이거를 몇 달을 묵힌 거예요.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몇 달 걸려요. 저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십오만 원 이사벨라. 완전 대품. 얘 두 배 돼요. 쟤는. 얘 두 배 됩니다. 자, 요건 십오만 원 가는데요. 아이고, 한 삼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렇다고 키가 막 뻘쭘하게 크냐? 한 이십육, 칠. 자, 십오만 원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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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꾸준하게 인기 있는 애들이 뭐냐면은 우리 프로포즈나 어, 핑크 향비나 퀸 엘리자베스 애들은 아주 꾸준하게 나가더라고요. 꾸준해요. 얘도 이제 어제 올린 것도 나갔는데 얘도 이제 팔만 원짜리거든요. 근데 이제 얼굴 피는 거 보니까 얘도 뿌리는 다 내렸어요. 그리고 자구들 이렇게 속에 나오고 있어요. 팔만 원짜리인데 얘는 솔직히 여기 같은 뭐 작든 크든 같아요. 근데 얘는 제가 진짜 야무지기는 해요. 약간 더 작은 느낌이 들어서 야무지지만 더 작은 느낌이, 요 속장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자, 요거 프로포즈인데 요거는 뒤에 이렇게 꼬집어 봤더니 이렇게 됐어요. 요 아이는 그냥 제가 칠만 원에 하나 날려봅니다. 칠만 원에. 요렇게 이뻐진 아이 칠만 원. 솔직히 이것도 팔만 원 받아야 되는데, 예, 오늘 한 개에 칠만 원에 한번 가볼게요. 조금 어제 파는 것보다는 자, 약간 작아요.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이쁘죠? 상당히 이쁩니다. 칠만 원에 하나 가보고요. 우리 이 아누슈카는 언제 시집을 갈라나. 이 아누슈카 장미예요. 이게 한 몸 이렇게 폈어요, 얼굴이. 근데 지금은 팔 수가 없고 제가 한 중순이나 어, 말쯤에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누슈카 장미 너무 멋지죠. 이렇게 묵히려고 몇 달 걸려요. 몇 달이 걸립니다. 그리고 요 아이 핑크 엔젤, 요 핑크 엔젤 보세요. 자, 이거 사만 오천 원 갈게요. 핑크 엔젤 많이 컸어요. 얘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핑크 엔젤은 항상 인기가 많아요. 한 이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자, 요거 사만 오천 갑니다. 사, 오. 꽃여울 하나 팔아볼까요? 꽃여울. 꽃여울 요게 이제 뽕실뽕실 동글동글해요. 얘는 어, 한 이십이, 삼 센티미터에다가 키도 그렇게 크지는 않아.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 꽃여울 하나 사만 오천 원에 갈게요. 사, 오에 하나 갑니다. 자, 오늘 그냥 요거까지만 해드릴게요. 제가 내일 또 물건이 들어오면 제가 이제 중품도 많이 들어와요. 한 천 개 가까이 들어오는 중품도, 중품도 종류대로 많이 들어오니까 내일이나 모레 정리되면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